된다. 얘에 대한 게 완전 제곱식 되려면 얘가 중근을 가져야 돼. 그러니까 이제 중근 개념이 없는 사람들은 지금 못해. 그거는 이제 한 다음 주 정도에 다시 나올 거거든. 다시 나올 건데 뭐 그때까지 기다릴 수 없으니까 일단은 풀이를 써놓고 써놓고 자주 보고 나중에 배운 다음에 다시 백해서 다시 보여줄 거거든. 보여줄 거니까 일단은 지금은 어, 써놓기만 해. 어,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지금 어, 뭐가 되냐면은 원래 x에 대해서 루트 아니니까 얘가 판별식 디 원이야. 그 다음 얘에 대한 또 다시 판별식을 뭐다? 디 투라고 잡아주면 디 투, 디 투에 해당하는 걸 잡아주면 디 투는 이제 짝수근의 판별식 들어갈게. 짝수근의 판별식 들어가면 D 좀 어려운 얘기야 이거. 그냥 적어놓고 지금은 이해할 수 없는 얘기인데 적어놓고 나중에 다시 설명해 줄 테니까 일단 적어놓고 그냥 저런 게 있구나라는 정도라도 봐야 돼. 디 투에 해당하는 거, 어, 사분의 디 투에 해당하는 거 짝수근의 판별식 써주면 뭐다? 어, 사 에이 플러스 십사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어, 사 들어가고 어, 에이제곱 마이너스 팔에 해당하는 게 얼마다? 얘가 영이 되는 걸로 들어가줘야 돼. 계산 마무리해줄게. 요거 계산시켜주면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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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빠지니까 사 빼주면은 어, 이의 제곱에서 사 빼주는 거야. 이의 제곱이니까 사 에이의 전체 제곱되고, 그 다음에 사, 어, 여기, 여기가 이 에이 플러스 얼마? 칠의 전체 제곱 담는 거니까 플러스, 어, 십사, 이십팔 에이가 되고, 그 다음에 사 빼고, 아이씨, 잠깐 암산하려니까 좀 힘들다. 다시. 암산하려니까 조금 힘들어. 계산이 좀 더러워, 지금. 어, 사를 지우고, 그 다음에 이걸로 가져오면 되는 거니까, 어, 삼 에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십사, 이십팔 에이가 되고, 그 다음 칠의 제곱이니까 사십구가 되고, 그 다음 플러스 팔 더해주니까 플러스 오십칠에 해당하는 거, 어, 이퀄 영이 되지. 그럼 여기, 어, 삼, 일 되고, 얘가 십칠, 아, 십구 곱하기 십구 곱하기 삼 되지. 그럼 여기가 삼, 십구 돼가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A, A 해주니까 근에 해당하는 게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삼하고 어, 마이너스 삼분의 십구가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나오거든. 해, 답지 한번 봐봐. 답이 얼마로 돼 있나? 답지 한번 봐봐. 답지에 이 문제 답이 뭘로 돼 있는지 한번 봐봐.
답지 몇으로 돼 있어?
마이너스 삼.
그거 하나만 나왔지? 그거 어떻게 한 거냐면은 걔는 그냥 여기 여기 인수분해 되잖아. 대충 때려잡아가지고 A 껴맞춘 거야. 실제로는 A가 얼마도 돼. 얘도 있지만 얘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풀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렇게 풀어야지 답이 나오는 거야. 아까 해설은 올바른 해설이 아니야. 해설은 잘못됐어. 왜? 이걸 못 찾아? 얘도 답이 돼야 되는데, 답이 되는데 이걸 못 찾는다고. 그러니까 해설이 오류고, 해설이 오류고, 얘가 맞는 풀이야. 알겠지? 근데 이걸 설명하려면 지금 배운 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 뒤에 어, 판별식의 개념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이 차 방정식에서 근에 뭐 들어가는 거, 이 루트가 들어가는 걸 뭐다? 판별식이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처음에 x에 대한 판별식에다가 그 판별식이 또 다시 판별식이 얼마? 영 되면 이게 구하는 답이야. 요거는. 그러니까 나중에 시험 볼 때는 외워서 푸는 거거든. 외워서 푸는 건데 일단 논리적으로 흐름을 알기 위해서는 이렇게까지 다 정확히 푸는 게 정확한 풀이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니까 대충 답만 맞춰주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보면 다 틀린다니까? 정확한 걸 알아야지. 그러니까 정확한 풀이가 이니까 정확한 방법을 적어놓고 어, 지금은 잘 몰라도 되고 요게 또 뒤에 보면 나와. 뒤에 어, 판별식 파트에서 좀 자세히 나오니까 그때 다시 한 번 더 정확하게 얘기해 줄 테니까 일단은 정리를 해놔. 알겠지? 정리를 해놓고 정확하게 푸는 방법은 알고 가야 된다. 알겠지? 그 정도면 됐고 문제 몇 개 더 풀어볼게. 음. 어, 유제 삼 번에 해당하는 거는 유제 삼 번을 다 풀려면 좀 많으니까 한 두 개만 풀어볼게. 일 번하고 삼 번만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유제 사 번도 다 풀기에는 필요 없을 것 같고 한 두 개만 풀어보면 될 것 같거든. 어, 이 번하고 사 번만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유제 오 번에 해당하는 것도 다 풀려면 좀 많으니까 한 두 개 정도만 풀어보면 될 것 같아. 어, 삼 번하고 사 번 요거만 풀어보시면 충분할 것 같다.